지난 13일 평대 인근에 자신을 무려 4번 낙선시킨 제주을 지역구를 20년째 사랑해온 미련곰탱이가 출몰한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 결과 미련곰탱이는 꽃길이던 육지의 지역구 공천을 단칼에 거부하고 청춘을 바쳐온 제주만 사랑하는 부상일 변호사임이 밝혀졌는데요. 그간 제일 속상한 게 무엇이냐는 기자의 질문에 왜 또 나왔냐? 왜 선거 때만 나오냐는 질문이라며 부 변호사의 큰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고 합니다. 이유를 되묻자 한숨을 쉬고는 당연히 떨어졌으니 다시 나왔고 선거에 뽑히려면 선거 때 나온 게 당연하다는 해명에 웃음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지난 시간에 아쉬움을 품은 것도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도 모두 자신의 몫이고 책임이라면서도 청춘을 바친 오늘의 부상일의 성장과 미래를 평가해달라는 대목에서는 목소리에 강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